안녕하세요. 함께하는 그림 일기의 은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또 다른 간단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오늘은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동물인 강아지와 고양이를 그려볼게요. 먼저 강아지를 그려볼게요. 강아지는 여기 형태를 먼저 잡을 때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요. 어, 동그라미를 생각하시면서 얼굴, 몸통, 다리 이렇게 형태를 나눠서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고양이도 마찬가지예요. 먼저 하나 그려볼게요. 저는 머리부터 그릴게요. 여기에 동그랗게 강아지가 있다고 생각하고 머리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고요. 몸통까지 쭉 내려가 주세요. 자, 지금 제가 생각한 형태는 여기 동그라미가 있고 여기에 동그라미가 있어요. 네, 여기 있고요. 다리는 요 밑에다가 그릴게요. 자, 먼저 몸통과 이어진 얼굴을 그려볼게요. 자, 저는 뒤돌아서 주인을 바라보는 강아지를 <laughs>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에 저는 바둑 무늬도 넣어주고요. 바둑이에요. <laughs> 여기에 코도 그려주고 눈도 그려주고 입도 그려줍니다. 아, 예쁘다. <laughs> 자, 여기 그렸고요. 이제 몸통 옆부분을 이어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하나의 덩어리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차근차근 그려봅니다. 자, 꼬리도 바로 이어서 그려줄게요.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이어진 걸 표현하기 위해서 끝까지 내려가지 않고 중간에 끊어서 꼬리를 그려줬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이제 밑부분에 여기 다리를 그려줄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에 한번 그려볼게요. 다리를 그릴 때도 꼬리와 그릴 때도 마찬가지로 이어져, 이어지게 그려주세요. 자, 발 뒤꿈치 튀어나오게 그려주시고요. 발 부분은 굳이 세세하게 하나하나 다 안 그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덩어리로만 그려주셔도 완성이 됐을 때 귀엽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다리, 종아리랑 밑부분 그려줬고요. 자, 여기 이렇게 몸통을 이어서 그려줍니다. 자, 다리도 이게 뒷다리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제가 그어줬고요. 여기 앞부분에도 짠. 어? 이렇게. 자, 어때요? 별거 안 그렸는데도 굉장히 강아지스럽게 그려졌죠? 이 강아지가요, 여기 좀 더 복실복실하게 그리면 푸들도 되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여기 형태, 얼굴과 몸통을 잘 생각하시면서 그리게 되면요. 자, 요걸 조금 더 폭실폭실하게 그려볼게요. 자, 여기다가 예시로 하나 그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구름을 그리듯이 동글동글 이렇게 원을 생각하면서 그래서 그려줬죠? 그리고 귀 부분, 아까 귀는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렇게 조금만 튀어나오게 그리시면 돼요. 이 부분은요, 요 튀어나왔다고 생각하고 요거를 구름으로 그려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옆부분 귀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눈과 코, 입을 그려주시면 완성입니다. 귀엽죠? <laughs> 자, 이렇게 강아지를 그려봤고요. 강아지를 예쁘게 그려봤고요. 이번에는 고양이를 그려볼게요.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동물을 그리실 때는 그 동물의 특징을 잘 생각하면서 그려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강아지는 저렇게 그려봤고요. 고양이의 특징은 꼬리가 삐쭉 기분이 좋으면 올라간다는 특징이 있죠. 전 이번에는 반대로 뒤돌아보는데 깜짝 놀란 고양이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먼저 저는 이번에는 제가 여기에 얼굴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다음 몸통은 동그랗게 딱 오므려져 있다고 생각하고 꼬리랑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짠! 얼굴이 됐죠? 네, 여기 밑으로 내려서 동그랗게 몸통을 그려주시고 이렇게 앞다리와 뒷다리를 하나씩 그려줍니다. 자, 그리고 동그랗게 한 번 더 여기 꼬리를 그릴 거예요. 그래서 남겨놨고요. 이렇게 그려주시고 옆부분에 다리를 그려주세요. 오, 슝 꼬리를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과 코와 수염까지 무늬도 그려주고요. 자, 이렇게 그리면 고양이가 완성되는데요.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릴 포인트는요. 자, 그 고양이의 특징 살펴봤죠? 자, 동물을 그릴 때, 아까 강아지와 고양이를 그릴 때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눈에 보이는 가장 큰 특징을 살펴봅니다. 강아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음, 고양이와는 다르게 밑으로 처진 귀, 물론 삐죽 튀어나온 강아지도 있답니다. 근데 보편적인 강아지를 제가 한번 그려봤고요. 자, 네, 살짝 내려간 귀와 짧은 꼬리, 이렇게 특징을 제가 살펴보면서 덩어리를 봐서 그림을 그렸고요. 둘째, 고양이는 이렇게 올라간 꼬리와 통통한 몸매를 가진 고양이를 그려봤습니다. 수염도 있었죠? 자, 그리고 둘째, 동물을 그릴 때 가장 중요한 건요, 동작을 살펴봐야 돼요. 왜냐면 이 친구들은 행동이 다 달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고양이는 기분이 좋을 때 꼬리가 올라가고 강아지는 기분이 좋을 때 꼬리가 내려가죠. 근데 아까 제가 그린 <laughs> 강아지는 꼬-, 꼬리가 올라가긴 했지만 그런 동작이나 아니면 요 친구들이 어떻게 몸을 움직이는지 덩어리로 살펴봐야지 요거를 복잡하게 그리지 않고 단순하면서도 확실하게 그릴 수가 있어요. 너무 복잡하게 그린다고 해서 그렇게 잘 그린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뭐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다르겠지만 물론, 음, 일기에서는, 일기에서 그림을 그릴 때는 복잡하게 그리는 것보단 단순하게 그리는 게 좋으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자, 이제, 음, 아까처럼 이거 다 옆모습이니까 제가 이번에 앞모습을 한번 그려볼게요. 고양이 앞모습. 자, 귀가 있고 입이 있고 턱살도 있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살펴볼게요. 강아지는 제가 요렇게 그렸고요. 고양이는 요렇게 그렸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요 친구들 장난감이나 음식 있죠? 요런 거를 그려주셔도 괜찮아요. 여기 강아지 뼈다귀라던가 아니면 뭐 <laughs> 참치캔이라던가 <laughs> 참치캔이라던가 아니면 여기 목걸이, 방울 같은 거 이런 거를 간단하게 추가적으로 그려주셔도 괜찮습니다. 내가 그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한번 그려보는 것도 저는 추천드려요. 뭐 물론 절제해서 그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지만 처음에는 이것저것 그려보면서 내가 어느 걸 더 잘 그리는지, 어떤 거에 더 관심이 많은지 생각할 수 있게 되거든요. <laughs> 자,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를 그려봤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강아지와 고양이를 그려봤고요. 앞으로 눈에 보이는 커다란 형태나 특징들을 살펴보는 연습을 하시면 고양, 강아지나 고양이 말고도 다른 동물들도 어렵지 않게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자세하게 보고 그리는 연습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